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자, 오늘은 어, 소소하지만 어, 큰돈 어, 진짜 즐기는 우리 길드원분의 예, 캐릭을 어, 감사하게도 전설 커스텀 도전을 육만 다이아치 맡겨주셨어요. 육만 다이아만 해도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어, 나올 건 다 나오는 겁니다. 예. 자, 얼음항구에도 명당이 있다는 거. 자, 또 비석을 보면서 바라면서 한 번 더, 자, 쓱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육만 오천 포 무시하십니까, 형님? 육만 오천 다이아 무시하세요, 장클로이 형님? 형님, 어, 계좌 보여주세요. 계좌 인증해주시고, 이거보다 많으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육만 오천 다이아가 어때서? 예? 적은 돈 아닙니다. 무식이 형 어서오세요. 자, 이거 재물 겸, 여기서 빛이 뜨면 더 레전드. 누가 들으면 장클로이 형 뭐 신한 줄 알겠네. 예. 인증해주세요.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본인 돈도 아니고 남의 돈이고 제 돈도 아니고 저를 놀리는 건 상관없어요. 제 방송이니까. 근데 대리뽑기를 맡겨서 같이 좀 즐기자 하시는 분의 어, 일반 유저의 돈을 무시하면 어떡합니까? 예. 얼마나 많으시게. 예. 내 전자산보다 많아. 나보다 많아. 어. 예. 그래서 저를 놀리는 건 상관없어. 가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적대분들도 방송에서 굳이 와서 방송까지 와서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 어, 방송 웃으면서 하는 거고, 항상 내가 적대분들 존중하잖아요. 예. 어허이, 다섯 번이 안 나와. 자, 빛 좀 많이 주세요. 야, 이거 요즘 이렇게 안 나오냐 원래? 어허이 씨. 열 번에 하나도 안 나왔고. 빛 좀 줘! 아이, 부금 바꿔야겠다. 예. 야, 만 오천 다이어트 노빛. 아, 현실 빛은 많은데 여기 빛은 왜 안 뜨는 거야? 안 되겠습니다, 형님들. 손 씻고 오겠습니다. 손. 나이스! 가자! 아이, 우리. 아, 근데 이렇게 안 뜨진 않지 않아? 현실 빛은 지리는데 게임 빛은 왜 안 나와? 야, 이거 왜 이러냐? 나왔어요. 왔어. 야, 한 방에 끝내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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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자, 뚝뚝뚝 영웅부터 이제 거치고 거치고 거치고. 예.
자, 이 방이야. 그렇지요. 연타 떴죠. 시작했어요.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찍 아니야. 찍 아니야. 그런 소리 하지마. 올라간다. 올리고 올리고. 빵빵. 아유 씨. 얘 뭐야 이렇게 조루야 이씨. 야, 빛만 계속 연속해 나오면 됩니다. 그렇지. 자, 나오기만 하면 좋습니다. 오케이, 빨라요. 이건 영웅이다. 맞아있다. 느낌 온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 아유 씨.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빨라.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어이. 일단 이 방은 맞는 것 같아. 열렸어. 손 씻고 왔어. 삼만 오천까지 안 나오면 리셋. 그렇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올라간다. 빵 빵. 아, 까비 까비. 형님들 추천으로 응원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뒷라인. 뒤에서는 자연사 한 번도 나온 적 없어요? 테이블형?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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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남았습니다. 아, 아 이거 기분 탓인가? 불 들어온 확률이 왜 이렇게 낮아진 것 같지? 남들 오십만씩 천만씩 질러서 그런가? 백만씩? 만다회밖에 안 남았습니다. 와, 진짜 불. 와, 진짜 너무 심하네. 아니, 불도 안 들어와. <laughs> 야, 노영훈이야. 와, 개조졌네 이거. 일단 포기하지 말고. 음. 여섯 개. 하나. 하나 더 줘. 와, 이거 도전도 안 되겠는데 진짜?
<laughs> 와. 야, 나 진짜 이 정도일지는 상상도 못했어. 솔직히 전설이 나오면은, 어? 좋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이거 제법 의미 없거든요. 예, 제법 의미 없어요, 이거. 예. 이거, 이거는 전설 도전 제법에서 할 필요도 없고. 아, 컬렉이 존나 많이 오르네. 와, 전설 도전을 못해. 와. 아, 이거 죄송합니다. 예, 이거 할 말이 없네요. 예. 저번에도 뽑는 거 하고, 어, 지금도 그러고. 아, 진짜. 아니, 전설 도전 무조건 자연산 두 개는 나올 줄 알았어, 영웅. 아, 그러니까, 아, 텐션이 확 죽네. 하... 내가 안 했으면 떴을까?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다.